다 찍고 있네. <laughs> Hi, Solange. <laughs> Hiya.
They
어.
Down, down, down,
Down.
down, back, back. 야, 이거 하나 얻어먹겠다고 내가 이 집까지 해야 되나? 나, 나중에 later, later.
어, 저 하나만 주면 안 돼요? <laughs> Sit. Sit. 아, 아, 음. 아.
어.
손에 묻은 것까지 먹겠다는. 오, 끈적한데? <laughs>
좀 닦어.
음.
아니, 면, 면할 타임이 아닌데. 보? 아, 포랑 연이 발음이 비슷해서 보, 요, 보, 포, 포,
아, 발음이 비슷해서 헷갈리나. 포, <laughs> 포, 포. 아이고, 먹고 있네.
보,
포. 너도 포.
아니, 포, 포.
포. 아이고, 잘했다. The other paw, the other paw, the other paw.
The other four, the other four, the other.
<laughs>
Back, back. 어.
음, 음, good girl.
어, 뭐 뻗어먹네.
<laughs> 눈치 보는데?
아, 저기 여기 새로운 손님이 와가지고 어, 되게 지금 관찰하고 있어.
음, 아, 어, 이거, 어, 귀여워. <laughs> 내가 만지니까.
뭐야, 귀를 왜 이렇게 헐렁거려?
살짝 다, 닿으니까. <laughs> 싫어하는 건가?
아, 좋아. 야, 괜찮아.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 <laughs> 이런? <laughs> 이런?
<laughs>
하지 마. 지금 하지 마.
음, 올 거야, 언니. <laughs> 음, 아주 오매불망, 망부석이야. 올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주 낑낑대고 난리 났어요, 언니. 언니 없다고.
진짜?
어, 낑낑대던데, 막.
정말?
응.
She's really friendly. You can.
언니.
<laughs>
Hi, baby. I haven't seen you in a while. You got a bow on today.
<laughs>
Would she like any water?
Oh, if you can.
Yeah, of course. Have you been good? Have you been good for your mum? Yeah.
<laughs>
Well behaved.
The biggest fan of noodle as well.
오, 걔네 다치지 말고 와요.
You don't even want to go. You're just going to Mario's kiss Charlotte Little. Well, I'm going and you need to go. So please.
Yeah, for looking for thrillers, Galilei is fantastic. It's a sort of mirrors a real life case of a uh, girl trapped by her family ex cult, and uh,
언니의 유튜브를 도와주기. 언니의 유튜브, 이거 줘, 보내줄까요? 유튜브에 올리게?
내, 나, 나를 찍질 않아가지고 내가 안 나오더라고요, 영상이.
yeah, it's a fantastic thriller book.
맞아, 내가 그 생각을 해서 사실 몰래 뒷모습도 찍었어. <laughs>
<laughs> 이쪽 다 약간 미스테리 소설인 것 같아.
어, 근데 미스터리가 재밌긴 하죠.
어.
근데 어려, 어려운 거 아니야? 막 얘기, 살인 얘기 나와서?
이거는 좀 어려워 보이는 애들도 있는데 얘랑 얘는 별로 안 어려워 보여.
음.
얘는 조금 더 어려워 보여. The Dinner Guest.
약간 뭔가 식인 얘기일 것 같아.
어? 식인?
네, 디너 게스트라니까 뭔가 괜히
아, 그런가? A stranger at the table. A dinner that ends in death. 누가 죽는 거 아니야, 그냥 게스트가?
뭔가 한니카니발이었나? 그거 알아요?
아, 그런 건가?
그게 막 생각이 나.
The day before we were due to fly to New York. 이것도 별로 안 어렵다. 싼 걸로 살까?
저번에
여기가 지금 half price여가지고. Half price면 얼마야? 이게 팔 점 구구인데 그럼 여기서 half면 사 점 뭐 이 정도 되는 건가?
그렇겠죠? 거의 한 사 점 오 좀 덜 되는?
다 팔 점 구구다 여기 있는 책.
음.
야, 무슨 고- 강, 강아지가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그러니까요. 어머, 밟아.
셀럽이 될만하네.
그러니까요.
뭐라고?
별거 아닌데도 맛있어요.
약간 퍽퍽해 보여가지고 나는.
음. 아니, 되게 촉촉해요.
그래? 역시 스콘의 나라인가? <laughs>
그런가 보다.
나 지게 하려다가 자기가 두 개 입게 생겼어.
아, 그니까. 아, 나는 왜 진짜.
괜찮아. 그래도 타카토도 이거 입게 생겼잖아. <laughs>
어, 마지막에 아슬아슬했어.
야, 너 또 질 뻔했어.
어,
<laughs>
어, 멋있어, 멋있어.
야, すごい.
포즈, 포즈.
すごい,すごい.
포즈, 메가 포즈.
포 <laughs> 아까처럼 해줘. <laughs> 아까처럼 막 잔망 부려줘. <laughs> 아, 뭐야, 방금. 뭐가 쑥 왔다 갔네.
발차기
<laughs> 엄청 크다. 다 들어오지도 않아. 오. 진짜 영화를 찍네. 무슨 영화일까? Can you guess
No idea.
what kind of movie? 예뻐. 벌써 크리스마스야. 그치?
Yeah.
six seventy-five. 어. 아, 이거 사고 싶다. 어. 어. 버터, 버터비어.
What is what beer? Hot beer.
너무 비싸다, 근데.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